해요. 아이고, 잘 자는구나. 언니 자네? 응? 언니 자나? 넷네. 언니 넷네 하세요. 응. 언아, 넷네. 넷네 하자. 우리 언니 넷네 잘하지? 아이고, 넷네 잘하네. 잘 자. 넷네 하네. 언니 어디 갔지? 넷네 하네, 우리 언니. 넷네, 넷네 하세요. 우리 언니 넷네. 넷네 한번 보세요. 넷네. 언니 넷네 하자. 아이고, 아이고, 너무 올라가 본네, 베개가. 응? 어. 자, 어디 갔노? 자, 넷네 하세요. 넷네. 아이고, 넷네도 잘해요. 안녕히 주무세요.